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부산대학교 들어갑니다. 보통 1945년 10월부터 해가지고 46년 20년 1월에 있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일로 올라가도 돼요. 부산대학교 순환버스. 네, 애들이 많고, 여기는 이제 태극기 있는 데가 대학본부, 여기가 대학본부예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는 애들 노는데, 애들 노는 데는 뭐 다 그렇죠. 저기 양산이고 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요건 401호 건설관 앞인데, 건설관 앞에 좀 유명한 게 하나 있네요. 민주주의 신새벽 여기서 시작하다. 유신철폐 독재타도 부마민주항쟁 발언 지표 지석 1999년 1979년 유신독재의 한가요. 1979년이라면 내 초등학교 졸업할 당시인데 12.6 기념관이 있네. 여기 지금 올라갈 수 있나 모르겠다. 예, 여기는 부산대 또 다른데 효원 산학협동관이고, 이거는 이제 고인돌. 이 바위 보이죠? 이 고인돌. 이 족장 무덤 크죠? 일로 가면 인덕관이고, 여기 박물관, 구박물관이고, 네. 다다나 보이고. 구름다리 형식으로 해놨죠. 건들 크네. 됐습니다. 상당히 크죠, 가운데. 요거는 이제 무인석상 가운데 손으로 모아놓은 가운데 칼같이 이게 문인이다, 문인. 5층 석탑. 이게 원래 울산광역시 울주군 청량면 삼정리 대곡사지에 무너진 것을 수습하여 1966년 현 위치로 복원했는데, 근데 울산에 있던 거 여기로 가져온 거예요. 5층 석탑이 있어요. 요것도 문인석탑. 문인과 문인이 틀리죠. 이건 박물관이요. 옛날 박물관이요. 구박물관. 이쪽에 창고로 사용되고 있어요. 요건 코 만지면 코가 뭉그러졌네. 뭐 코 만지면 좋다는데, 응? 코 만지면 뭐 장가가서 애 낳는데, 예? 자식 잘 낳고 뭐 이런 거 빌으면 다 미신이죠, 그건. 예. 얘는 중앙도서관 라이브러리. 이쪽으로 올라가도 되고, 저기는 어딘가 한번 가볼까요? 이쪽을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는데, 이쪽으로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화학관 쪽이네. 예, 중앙도서관. 여기가 중앙도서관이네. 화학관. 예, 화학관이 이렇습니다. 셈스트리. 그래서 저 위에 올라가면 화학관이고, 아, 여기는 이제 노는 체육시설이 있네. 공동연구소동. 공동연구소동이 돼서, 아, 여기 이런 데가 있구나. 몰랐는데.
이렇게 나눠지죠. 인문학 여러 가지 있어. 연구소 집합소네. 여기는 연구실인데 나노과학기술대학 여러 가지 인문학 연구소 여러 가지 써져 있는 Institute of Humanist Research, 그러니까 협회, 인간 리서치, 인간 조사 협회, 뭐 좀 안 맞아. Human research, human research가 어떻게 인간 연구가 되나? 리서치 연구도 되긴 되죠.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
여기는 뭐야? 외래 진료품? 얘는 뭐 하는 데야? 막 외래 진료하는데? 이쪽은 막아놨네요. 쭉 걸어가 봅시다. 나도 솔직히 무식하니까요. 여기 대해서 뭐 아는 게 있어야지. 근데 뭐 돌아다니다 보면 뭔가 이렇게 느끼는 게 있겠죠, 아무래도. 예. 다 이렇습니다. 여기 여기 장례식장, 치과병원, 한방병원, 치과병원 또 일로 들어가네. 지하주차장 이렇게 들어가고. 양산 부산대학교 병원 크죠? 이건 어린이. 이래 돼 있어. 네. 다시 대학교 쪽으로 가죠. 이제 다 봤다. 엄청나게 크다. 나는 다 이만큼, 이 정도로 규모가 이 정도로 큰 줄 몰랐어요, 솔직히. 아따. 네, 여기는 내가 저기 한방병원. 예. 저번에는 후문으로 한번 봤죠. 그래서 여기는 주차장이고.
간호대학, 간호대. 한의학 전문대학도 보이고, 요거는 이제 과학도서관이네. 오늘은 특히 일요일날 같으면은 이렇게 나이팅게일 저번에 한번 봤죠. 예. 보고 같은 얘기 반복하기는 싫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본격적인 의과대 본캠퍼스죠. 부산대 의과대 본캠퍼스. 저 앞에 동상 이제 히포크라테스, 예, 그건 기억하고 있죠. 나는 인문 쪽에 원래 관심이 많은데, 인문 쪽에 히포크라테스하고 비슷하게 생긴 사람, 그 뭐 무슨 테스 무슨 테스 이러잖아요. 히포크라테스니 뭐 460년에서 377년 뭐 이랬는데, 뭐 사람이 꼭 이래야만 살, 저기도 뭐 <clears throat> 한 명 있는데 별 볼일 없고, 저쪽은 치의학 별로 관심이 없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기는 캠퍼스 자체가 아주 좋네. 근데 우리나라 캠퍼스는 대체적으로 이리 붉은 벽돌 이리 지어놔서, 예, 아니 시설만 좋아요. 예, 겉에는 뭐 어떻게 됐든지 간에 시설만 빵빵하고. 얘는 뭐라 적혀놨노? 인포메이션, 의과대학, 치의학 전문대학원, 한의학 전문대학원, 간호대, 의생명과학도서관, 지진방재연구센터, 기숙사, 운동장, 뭐 다 봤네. 다 봤네 뭐. 뒤에는 이렇고, 이거는 뭐 산책하라고 만들어 놓은 길을 같네. 저 뒤에는 산세가 좋네. 의과대.
아, 여기 가문공원이네. 가문 Memorial Park. Memorial을 얘기는 기념공원이라는 얘기죠. Memorial이. 네. 그렇죠. 좋죠. 보기 좋죠. 예. 여기 좋고 확 트여 있잖아. 그럼 자, 한 번 더 보여줄까요?